가산세 계산 방법을 보시면 우리 확정신고 때 하는 게 있고 수정신고하는 경우가 있어요. 수정신고는 신고된 부분에 대해서 우리 가산해 갖고 신고하는 것을 우리는 수정신고라고 합니다. 근데 확정신고는 예정신고 누락분에 대해서 확정신고를 별도하죠. 여기에 예정신고 누락분을 기재하고 가산세를 계산하는 게 이제 확정신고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가산세를 보면 매출에 대해서가 문제에서 많이 나오겠죠. 전자세계서 미발급, 지연발급일 경우에 가산세를 적으시면 돼요. 근데 우리 전자세계서 발급 사업자가 우리 종이세계서를 발급했어요. 이때는 2%인데 1%로 좀 깎아줍니다. 그래서 전자세계서 발급 대상 사업자가 종이세계서 발급했을 경우에 1%의 가산세를 적용받는다는 거. 그리고 전송 관련 가산세도 매출에 관련된 가산세가 있죠. 그리고 매입은 지연 수취했을 경우 우리 가산세가 있어요. 그리고 부실기재라고 해서 매입세액을 과다 기재해 갖고 공제를 받았어요. 이럴 경우 부실기재 가산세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신고불성실의 일반 신고불성실하고 영세율 과세표준 신고불성실 있죠. 이것은 미달 신고세액의 10%인데 만약 확정신고는 일기 예정신고 때 분을 확정신고 때 한다고 그랬죠. 따라서 3개월 이내에 수정신고가 되기 때문에 75% 감면율이 적용되는 거예요. 그리고 영세율 과세표준은 이것은 공급가액으로 계산하죠. 0.5%를 곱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3개월 이내 수정신고에 해당되기 때문에 몇 퍼센트? 75%가 감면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정신고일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똑같은데 이제 수정신고를 언제 하느냐에 따라서 감면율이 틀려져요. 만약 1개월 이내에 했을 경우 90% 감면이죠. 그리고 3개월 이내에 수정신고했을 경우 어떻게 75%가 감면되는 겁니다. 그리고 납부지연 가산세가 있는데 이것은 연체이자 성격이 강합니다. 따라서 미달 납부세액이 있어요. 그러면 미납일수 곱하기 만분의 2.5 해갖고 납부지연 가산세를 계산한다는 거. 그래서 기본적으로 신고불성실하고 납부지연 가산세는 반드시 숙지하고 있습니다.